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제가 설교를 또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참 하나님 생명이라는 말씀을 가지고, 예수님은 우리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영적 길을 잃어버린데 우리가 어떻게 왜 사나 왜 죽나 그걸 몰라요. 그냥 사니까, 그냥 안 죽고 사니까 그냥 사는 건데 그게 아니잖아요. 우리 목적이 있고 우리 본 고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 가기까지 여정이 너무 길고 멀고 험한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.
주여,
이번 한 주간 동안도 뭐 사건 사고가 <laughs> 참 많더라고요. 우리 김주원 사역자도 많은 큰 어려움을 겪고 있고, 겪고 있고 우리 담임 목사님도 이렇게 또 갑자기 이렇게 단상에서 이렇게 쓰러질 수, 쓰러지시고 또 이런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저희들이 누굽니까? 하나님 자녀잖아요.
주여,
성령으로 거듭난 자다, 자들이잖아요.
아멘.
하나님을 만났잖아요. 근데요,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이 만나는 이 과정도 너무 어려워요. 교회만 다녀가지고도 성령 받기 어려워요. 그런데 이 바란 사람이 성경의 말씀에 보면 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못 간다잖아요. 그러면 어떤 자들이 천국을 갈까요?
주여,
열심히 나 교인이라는 거 표내고 열심히 새벽기도 가고 철야가고 헌금하고 십일조 내고 주일 안식 열심히 지키고 목사님 명령의 말씀에 뭐든지 순종하고 이렇게 해도 못 가요. 어떻게 해서 갈까요? 다 스스로 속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. 다 행위로 가는 줄 알아요.
주여.
절대로 안 그래요. 그러면 나서 또 병든, 오늘 요번에 요번 저 우리, 우리 안빈 담임 목사님께서 영상을 하나 보내주셨는데요.
아멘.
그 영상을 보고요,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. 그래갖고 제가 또 그걸 우리 문 목사님한테 또 보냈는데, 문 목사님 보내고도 그걸 보낸 제가 읽고 또 은혜를 받은 거예요.
아멘.
그래가지고 또 송상민 목사님한테도 또 전달했어요. 그래, 이렇게 은혜는 자꾸 나눠야지 은혜가 되니까.
주여,
그래, 제가 하나님 생명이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의 차이가 별로 없어요.
아멘.
표도 안 나요. 우리 계란이, 계란이 무정란하고 유정란 계란이 있잖아요. 영양가도 똑같아요. 무게도 똑같아요. 크기도 똑같아요. 알 수가 없어요. 단 품어보면 알아요. 품어보면 병아리가 나오면 유정란이고, 품어서 안 나오면 무정란이에요.
주여.